주말을 앞둔 오늘 야속하게도 전국에 장마가 찾아왔습니다. 발달한 장마전선이 내륙에 상륙하면서 물폭탄이라는 표현이 적절할 정도로 세차게 비가 쏟아지는 곳도 있는데요. 이동하실 때는 차간 거리 넉넉히 두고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장마전선이 전국 곳곳에 영향을 주면서 장맛비를 뿌리고 있는데요. 비는 주말 내내 계속됩니다. 중부지방의 비는 오전에, 제주도는 오후에 비가 잠시 소강 상태에 들겠지만 남부지방은 종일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밤사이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일요일 오후부터는 다시 전국에 장맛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까지 전남과 경남에는 50에서 100mm의 많은 비가 오겠고, 특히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에는 150mm 이상의 큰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 등 중부와 남부 내륙에는 30에서 80mm, 경북 동해안과 제주도에는 20에서 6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장마가 찾아오면서 내일도 더위는 주춤합니다. 서울 27도, 대전과 전주도 27도, 울산은 26도가 예상됩니다. 장마전선은 다음 주 중반까지 중부와 남부를 오르내리면서 많은 비를 쏟아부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정보였습니다.